안녕하세요. 몽하TV입니다. 뽕숭아학당에 특별 출연한 김다현 양이 집에 가기 싫다는 언급을 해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. 과연 촬영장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던 걸까요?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알람 설정도 잊지 마세요. 이번 뽕숭아학당에서는 미스트롯2 멤버들을 비롯하여 깜짝 손님인 김다현, 김태연 양이 등장을 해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. 이 둘은 특별 공연으로 준결승 때 보여준 어부바를 선보이기도 했는데요.
귀여워. 파이팅!
올린다.
떨려.
파이팅! 파이팅! 파이팅!
파이팅! 파이팅!
올린다.
잘한다. 아, 잘한다.
어부바 부리부리바 어부바 부리부리바 내 사랑 나의 어부바 사랑해 어부바 다 좋은지 떨어져서 살 수 없대요. 미운 14살 애기 같아요. 정말로 장난 아니죠. 툭 가면 떼쓰고 내요. 안아달라고 업어달라고 철은 없어도 착한 내 사랑 내게 와요 내 사랑. 이 안에 센스도 있고 성심도 함께하지요. 내 사랑 나의 어부바 어부바 부리부리바 어부바 사랑해요 어부바. 언니 팬이에요. 팬이에요.
두 소녀들의 축하 무대가 끝나고 나서 뽕숭아학당의 출연 소감이 어떤지 질문을 했는데요.
태연, 다현이 왔습니다.
안녕하십니까, 미스트롯 미.
마이크. 괜찮아요. 마이크.
너무 예쁘다. 귀여워.
안녕하십니까, 미스트롯 미 국악트롯 요정 김다현입니다. 집에 안 가고 여기서 계속 있고 싶어요. 집에 안 가고 여기서 계속 있고 싶어요. 학당 방송 볼 때 너무 나오고 싶었는데 진짜 이번에
아유, 그러니까 빨리 좀 10시가 안 왔으면 하는 바람으로.
아, 가지마 시간아.
너무 나오고 싶었던 프로그램이었기 때문에 집에 가기 싫다는 아쉬운 마음을 표현하기도 했는데요. 앞으로 예능에서 김다현 양을 자주 볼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